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NuScale Pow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대표적인 미국의 뭐죠? 미국의 원전 테마주다. 원전 테마주. 자, 근데 종목을 잘 보시면은 오늘자 이제 마이너스 5% 약세를 보이면서 현재 23달러 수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현재 흐름은 이 구간에 대한 저항 매물을 소화하는 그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앞전 구간에서 이렇게 뛰어 올리는 과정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매수세가 터져줬기 때문에 급락은 없을 거다. 자, 눌림 이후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더 키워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NuScale Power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미국 주식 왜 보세요? 자, 아마 미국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한국 계좌도 갖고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그 계좌 어떻습니까? 마이너스로 나가지고 현재 포기한 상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미국 주식은 제가 이렇게 가이드 잡아드리는 거, 자, 요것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포기한 이 한국 계좌를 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나서 가격 흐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이시는 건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정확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자 흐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일단 이 저항권에 맞물려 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꼭다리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졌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 이유가 이 특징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언제나 이런 음봉이 많습니다. 자, 이런 파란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우리나라 증시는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가운데 뭐랍니까? 자, 장중에 이럴 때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매번 우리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 항상 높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뭘 하면 된다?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 한다라고 이 내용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이 내용만 잘 챙겨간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분명히 플러스로 바뀔 수 있다라고 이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19일에 오후 2시 48분에 드렸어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에브리봇을 드렸는데, 항상 매수가는 여러분들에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단 한 명의 낙오자가 없다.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의 매도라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자, 어떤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해서 드리느냐. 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잖아요. 자, 제가 이제 이슈와 실적을 철저하게 자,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괜찮은 종목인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 뭘 할 필요가 없다? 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이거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브리봇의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10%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10만원의 수익금이 나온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 수익금이 아닙니다. 자, 이런 수익이 운으로 어쩌다 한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을 뭐라고 드렸습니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때문에 이렇게 거래하면 누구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참여만 하면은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종가 거래하시면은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15% 정도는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수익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란 얘기예요. 자, 100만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자, 매일같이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것만 해도 얼마예요? 한 달이면 여러분들 200만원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절대로 적은 금액이 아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이렇게 거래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이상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브리봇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오늘자 음봉을 만들면서 빠지고 있죠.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나라 증시는 결국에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한다. 자, 계속해서 보유하고 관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희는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고 거래를 끝내버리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종가로 거래하시면은 남들이 단타로 달려들 때 우리는 거래를 끝내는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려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 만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자, 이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제가 LS 일렉트릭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어떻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매수가가 다 똑같다. 자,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도는 시가 변동성에 다 같이 하면서 자, 모두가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똑같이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이슈. 자, 이슈는 제가 이슈와 실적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증시 현재 이렇게 꼭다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음봉이 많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종가로 거래를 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자, 이런 종가를 챙겨갈 만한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LS일렉트릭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은 자, 7.9% 나왔죠. 자, 8%에 준하는 수익이 나왔는데, 자, LS일렉트릭이 자, 무거운 종목이라는 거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8% 절대로 작은 움직임이 아니죠. 자, 그리고 이 수익 자체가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자, 매일같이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만 해도 160만 원의 수익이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10에서 15%씩은 매일같이 평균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자 플러스로 양전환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안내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 자, 이 바닥 구간에서 드린 거예요. 자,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급등하고 있을 때 추격 매수로 절대 사인을 안 드린다. 자, 여러분들이 천천히 여유롭게 매수할 수 있게 자, 이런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자, 이슈와 실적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그 어떤 종목보다도 자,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로보티즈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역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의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9.6%가 나왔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00만원 투자했을 때 자, 9만원이 조금 넘는 수익금이 나온 거죠. 자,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0일 동안 이 정도 수익은 누구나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저랑 같이 몇 달 정도만 하면 충분하다고 그랬죠? 딱 두 달 정도만 거래하시면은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제 종가 종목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거 다 거래할 필요 없다. 자, 여러분들이 1, 2주차는 한 종목만 거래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100만 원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은 10만 원만 해보셔도 충분해요. 자, 요렇게만 거래해도 최소한 여러분들 점심 커피값은 매일매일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2주차까지는 이렇게 하시고 자, 3, 4주차부터 어떻게 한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금 늘려가시면 됩니다. 충분히 눈으로 확인을 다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금액을 늘려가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드릴 겁니다. 자, 지금 현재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23달러 자, 가능하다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좀 더 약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22.5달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의 한국 계좌를 살려가기 위해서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